강서가 키운 구상찬 지금 합니다. 어디로? 화곡 1동으로 가서 구상찬의 약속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구상찬입니다. 화곡1동은 우리 강서에서 특히 강서갑에서 가장 큰 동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습니다. <laughs> 먼저 화곡1동 가장 중요한 것이 고도제한 완화인데요. 이 고도제한 완화를 항상 고도제한 완화만 신경 쓰다 보니까 이게 자꾸 늦어지고 이카오에서 해주는 대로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인데요. 이카오에서 이미 이 고도제한 완화는 완화하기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사람이 와도 고도제한 완화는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빨리 해야 되는 겁니다. 주민 여러분들이 재산권이 제약당하고 있는데 이건 빨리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요즘 항공기 기술이 발전해서 항공기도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화곡1동 주위, 고도제한 완화를 위한 이 화곡1동 주위가 선회하는 데 걸려서 고도제한 완화인데, 요즘은 선회를 안 해도 될 만한 많은 항공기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고도제한 완화가 세계적으로 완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빨리 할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건설업계나 많은 곳에서 이런 걸 잘 활용을 하지 않는데요. 이게 뭐냐면 수평 표면 완화 시범지구로 화곡1동을 지정하겠다는 겁니다. 바꿔 말씀을 드리면 이게 전문 용어가 돼서 제가 잠깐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수평 표면 완화 정책을 시범적으로 시행하면 약 50m의 수평 표면을 80m에서 90m까지 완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 보면 이것은 우리 강서 구민들이 그러니까 고층 개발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약을 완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 수평 표면 완화 정책을 시범 시행하면 현재 약 50m의 수평 표면을 880, 90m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럼 완충이 되잖아요. 그렇다 보면 이제 강서 구민들의 염원인 고층 개발을 유도해서 소위 구민들의 개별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 도심 공공주택 복합 개발 사업과도 연계가 되고, 그 다음에 의료관광특구를 조성해서 유통단지를 활성화시키겠다. 이런 거 다 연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화곡 1동, 2동, 8동이 다 연계돼서 살아날 수 있는 것이 수평 표면 완화 시범지구로 화곡 1동을 지정한 겁니다. 이것만 되면 우리 구민들의 개별 부담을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갑자기 요즘 부각되는 게 서울 지하철 2호선 그 지선을 화곡역하고 연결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 공약하셨는데 어떤 구체적인 이야기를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김포시장과 양천구청장 사이에 MOU를 맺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서울 지하철 2호선을 김포까지 연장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연장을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화곡역을 거쳐서 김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광역교통시행계획이 내년에 출범이 되면 그걸 꼭 반영시켜서 지하철 2호선을 지금 까치산역이 종점이거든요. 그걸 화곡역까지 당겨서 연결하면 우리 강서 지역이 강남과 20분 시대로 돌입합니다. 그래서 화곡역을 지하철 2호선과 연결해서 강서 강남 20분 시대를 만들겠다는 것이 저희 원대한 계획입니다.
야심찬 약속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월정초등학교 활용을 해서 미래형 학교 추진 검토, 이것도 굉장히 시민들한테 와닿는 약속인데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좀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시죠.
예, 결국 요즘 출산율이 저하돼서 초등학교 학생들이 자꾸 줄어들고 학교도 빈 곳이 많아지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요. 월정초등학교를 활용해서 화곡1동의 미래형 학교, 그러니까 학교에서 유치원도 갈 수 있고 또 학원도 거기서 갈 수 있고, 그다음 영어 학원, 영어 도서관, 아니면 무슨 생활시설 이런 걸 한꺼번에 믹스해서 종합센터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미래형 학교를 시범 삼아서 월정초등학교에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학교 안에 하겠다는 거죠.
그렇지죠. 예, 그래서 건물을 다목적 형태로 만들어서 요즘 유럽이나 미국에 가보면 초등학교, 그러니까 초등학교나 중학교가 대체로 큰 대형 건물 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그 건물 안에 수영장, 그 다음에 아케이드, 영화관 이런 것들을 다 포함시켜서 그 지역이 종합 커뮤니티 센터 같은 그런 건물로 만들어서 수업이 끝난 학생들이 집으로 가지 않고 캠퍼스 안에서 다 해결이 되고, 그리고 출퇴근하는 엄마 아빠가 늦게 들어와도 커뮤니티 센터 안에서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방과 후 지도도 그런 개념에서 다 자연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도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화곡1동의 화곡중앙골목시장이 빨리 활성화가 안 되고 있는데, 거기다가 1인 가구나 신혼부부가 많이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특화시장으로 만들어서 맛집을 거기 넣는다든지 혹은 쿠킹 클래스를 만든다든지 해서 1인 가구나 신혼부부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다목적 시장, 전문 시장 같은 그런 시장으로 화곡 골목시장을 활성화하겠다는 계획이 저희 공약에 들어 있습니다.
특화시장, 중앙골목시장은 강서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서구 사람들이 신월동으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금 청년주택이 들어와 있는데 이 청년들을 타켓을 해가지고 청년이나 신혼부부 이런 분들과 함께 특화시장을 만들겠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화곡1동이 우리 강서구에서는 제일 인구가 많이 살고 현재 개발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구상찬 후보께서 아주 야심차게 크게 네 가지를 했는데 여기에 돋보이는 것은 월정초등학교 활용 미래형 학교 추진을 검토한다 그랬는데 이건 상당히 추진하게 된다면 미래형으로 그리고 또 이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도되는 이런 학교 추진 검토 같은데 우리 국민들이 이거에 대해서 주목을 해주시면 반드시 실행할 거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말씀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화곡1동은 가장 큰 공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수평 표면 완화 시범지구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서울 지하철 2호선 화곡역과 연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화곡 일대를 서울의 중심, 강서의 중심으로 바꾸는 아주 야심찬 계획입니다. 화곡1동 주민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우리 후보님만 다 이야기를 했는데 이 좌우에 두 사람이 앉아 있는데 저는 사이를 보니까 괜찮은데 옆에 있는 분이 우리 김순옥 구의원이거든요. 이 구의원도 국회의원님의 공약을 뒷받침하려면 좀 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냥 존재감을 한번 나타내시면 한마디 해보세요. 하고 싶은 이야기 있어요.
화곡동은 사실 지금 정주 여건이 너무 안 좋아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지만 금방 이사를 가고 다른 곳으로 이제 거쳐가는 동네가 되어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이제 구상찬 후보님께서 되시면 이런 것들만 생긴다면 사실 더 젊은 청년들이 유입이 되고 그 청년들이 여기서 터를 잡고 아이를 낳고 기르면서 더 좋은 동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로 보신다면 주민들께서 꼭 우리 후보님 공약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꼭 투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우리 4년 전에 저기 후보님이 한번 그 약속했잖아요. 이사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지금도 유효하십니까?
아, 그럼요. 이사 가지 마십시오.
그 이사 안 가면 이거 다
이 화곡1동이 특별히 수평 표면 완화 시범지구가 된다든지 지하철 2호선이 화곡역과 연결만 된다면 이 지역 집가는 굉장히 가파르게 오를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세입자들도 보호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우리 화곡 1동에 거주하시면서 이사 가지 않는 것이 앞으로 이 서울의 중심, 강서의 중심이 화곡 1동이 될 것입니다.
어떤 후보는 화곡이 마곡된다 그랬는데 화곡이 마곡이 아니라 화곡이 강남된다 이 이야기는 이게 더 좋지 않아요?
네.
뭐 그렇게 앞서가는 표보다는 실천이 중요하니까 하여튼 이사 가지 마십시오. 화곡1동 좋아집니다.
네, 다시 한번 이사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사 가지 마십시오. 이상입니다.